아기가 아파서 병원에 가고 있어요. 아기랑 같이 병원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갑니다. 언제 봐도 예쁜 한강길. 아기야, 병원 갔는데 다행히 크게 아프지 않대. 다행이야. 엄마가 어제 괜찮다고 했지? 괜찮을 거라고? 집으로 가서 푹 쉬자. <laughs> 응, 응. 네, 꽃이 너무 예뻐요. 아, 너무 예뻐. 헉, 꿀벌이. 꿀벌이 있네. 우와, 보여줘야겠다. 꿀벌이 먹고 있지? 엄마가 진짜 너 보여주려고. 어? 봐봐. 새벽에 2시에 한번 설사 치우고 또 5시에 한번 애기가 똥을 싸서 또 설사를 치웠어요. 거의 지금은 좀비 상태입니다. 좀비. 오전에 일하고 병원 갔다가 한강 통해서 걸어와서 지금 너무 목말라요. 집에 가서 빨리 물 먹고 애기 잘 때 자야 해요. 아기 문화센터 하러 가고 있어요. 힙한 카페가 너무 많은데 갈 수가 없다. <laughs> 나는 아기랑 문센을 하러 가야지. 동네 수족관 횟집에도 들리고, 오징어. 오징어. 오, 오! 손가락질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그림 잘 그린다. 오늘은 새치 염색을 2달 만에 하러 갑니다. 염색이나 커트는 보통 블로그 협찬을 통해서 하고 있어요. 은근 생활비도 절약되고 또 사장님들 되게 잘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블로그에도 홍보를 정성스럽게 또 써드리고 윈윈으로 상부상조하며 하고 있습니다. 입어보기 하러 왔습니다. 약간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재, 핑크랑 블랙, 그다음에 약간 요즘에 유행하는 내복 같은 거 <laughs> 한번 느낌을 보겠습니다. <laughs> 약간 이렇게 내복 같은 패션 어때요? 팔이 약간 이런 느낌? 놀이터 갈 때 편할 것 같아요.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입어본 느낌인데 약간 근데 주말에 모래놀이 하러 갈 때 이만한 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가볍고 시원해요. 애기한테 오렌지도 알려줄 수 있고. 7,900원. 이 바지 진짜 요물이에요. 이 바지가 진짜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입은 느낌인데 굉장히 다리도 길어 보이고 편한 것 같아요. 완전 이 내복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좋습니다. 모래놀이 룩이 완성되었습니다. 커트도 마음에 들어요. 처음 입어보는 스타일. 시원하고 좋은데요? 너무 편하고. 항상 되게 여성스럽게만 옷을 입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훨씬 편하고 너무 좋아요. 가볍고. 혼밥. 닭이랑 양배추, 감자, 당근을 우선 끓이고 있어요. 근데 사실 레시피를 모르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고기가 잘 익고 있고 감자도 익히고 있고 여기에다가 토마토 소스로 양념을 한번 해볼까 해요. 토마토 소스를 좀 붓고 버터를 넣어서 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어떠려나요? 토마토 소스 붓고 버터 소분해 놓은 거 잘라서 넣어줬어요. 토마토 소스는 약간 이렇게 유기농 토마토 소스가 팔거든요. 이거를 사용했고요. 버터는 성분 좋은 거를 덩어리째 사서 보통 이렇게 소분을 해놔요. 은근히 끓여주면은 무슨 맛이 나지 않을까요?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서 어떤 맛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선 끓여봅니다. 안녕.
작은 아이가 섰는데 토끼 한 마리가.